네.
이렇게 많은 분이 오실 줄 알았어요?
아니, 이건 저희 그 데뷔했을 때 쇼케이스 거의 그 정도.
네. 쇼케이스.
지금 여기 쇼케이스 하는 느낌.
그거는 쇼케이스 홍보는 얼마 동안 했었는데요?
그거는 저희가 이제 끝나고, 오디션 프로그램 끝나고부터 데뷔하기 전까지 이제 홍보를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만큼 이분, 네, 선생님이 된다.
그러니까. 네. <laughs> 지금 너무 당황했어. 막 선생님 나오고.
네, 이렇게 위즈원 분들이 이렇게 그때 많이 와주셨는데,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하루 이렇게 홍보를 하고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와,
네. 네. 아. 지금 말이죠. 우리 여기 펜스 안에 여기 들어와 계신 관객만 총 1,570명이고요.
와,
그리고 7시 기준으로 해서 펜스 밖에 계셨던 관객 수가 제작진이 카운트를 했는데 500명이었대요. 그리고 현재는 2,072명. 그리고 그 후에는 못 셌으니까 지금은 더 많은 분들이 오셨을 수도 있어요.
와.
너무 좋죠? 자, 그러면 한 분 한 분 짧게 감사 인사를 좀 드려볼까요? 네. 아이즈원. 입이 얼어서 그래요. 입이 얼어서. 위즈원들과 아이즈원 여러분들 정말 끈끈한 것 같아요. 그게 사랑으로 좋은 얘기 하려고 그랬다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나 또 이상한 놈 됐네. <laughs> 아, 진짜 옆에서 지켜보니까 아이즈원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룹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아이즈원 많이 사랑하실 거죠? 네. 아, 저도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덕분에 진짜 오랜만에 추억이 젖어봤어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혹시나 제가 진짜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15년 만에 하는 진행이라 약간 좀 덜그럭거렸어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우리 아이즈원의 무대를 한번 봐야겠죠, 여러분? 네. 자, 이제 첫 번째 무대는요, 아이즈원의 데뷔 타이틀곡이에요. La Vie en Rose인데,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네. 뭐 따로 연습 안 해도 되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아이즈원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 아이즈원츄 비밀 친구와 함께하는 아이즈원 컴백 기념 게릴라 공연은 여기서 마칠게요. 자, 제가 아이즈원의 컴백 기념 게릴라 공연하고 외치면은 다 같이 대성공 외치면서 끝낼게요. 괜찮죠? 네. 자, 아유, 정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자, 아이즈원의 컴백 기념 게릴라 콘서트! 감사합니다!